방글라데시는 다양한 종류의 소품종과 이러한 유형의 교배종의 본고장입니다. 이 나라의 대부분의 농장은 대형소의 생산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거대소라는 이름의 유래는 무엇입니까? 크기가 천육백, 이천이백 킬로그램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방글라데시의 이 거대한 소농장으로 소풍을 떠나보겠습니다. 방글라데시의 거대 소농장을 방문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당신은 현재 농장에서 사육되는 거대한 소를 관찰하고 있지만 이 농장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폐쇄된 현대 농장이 아닙니다. 그보다 방글라데시를 대표하는 소박한 헛간이 있다. 어깨와 목에 강한 혹, 자주 구부러지는 뿔, 늘어진 귀가 이 소의 특징입니다. 회색 털은 일반적인 특징이지만 일부는 순수한 붉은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환경에 적응하고 번성하는 브라만소 품종의 능력은 아마도 이 품종의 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일 것입니다. 그들은 품질이 낮은 음식을 최대한 활용하는 능력으로 유명하고 다른 품종보다 가뭄에 더 강한 소 유형입니다. 결과적으로 방글라데시와 같이 기온이 높고 건조도가 높은 지역에 탁월한 선택입니다. 이 소들의 온순한 성격 덕분에 농장에서 관리하기가 매우 쉬울 뿐만 아니라 농장의 높은 수준의 경제적 효율성을 가져다 줍니다. 일반적으로 동물에게 지방과 단백질 함량이 높은 혼합물을 만들기 위해 물과 혼합된 쌀겨나 밀기울 분말을 먹이기 때문에 동물 사료나 축사에 상당한 재정적 투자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종류의 사료를 먹일 때 소에게 정기적으로 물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 거대한 소를 키우는 것은 농장주의 재정 자원을 절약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아마도 당신은 농장의 대부분이 방글라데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대한 소 품종이 전 세계에서 발견되는 이유가 궁금할 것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소의 대부분은 미국이나 인도에서 수입됩니다. 그들은 큰 몸집으로 인해 고기 생산량이 매우 많기 때문에 고기 생산을 목적으로 사육됩니다. 가뭄에 대한 높은 저항력으로 인해 이 품종의 소는 농업 목적에 적합하기 때문에 방글라데시에서 매우 인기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와 같은 거대한 젖소 농장을 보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시민의 대다수는 무슬림이며 이 나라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세 가지 고기 유형인 돼지고기, 쇠고기, 닭고기, 생선을 섭취하지 않는다는 사실로 인해 이 지역의 젖소 사육 부문은 고도로 발달되어 있으며 가축 농장주에게 안정적인 수입원과 고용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젖소들은 마사지를 받고 휴식을 취하는 등 특별한 관리를 받습니다. 만약 헛간이 폐쇄된 경우에도 지정된 기간 동안 동물은 돌아오기 전까지 자유롭게 밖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소가 신선한 공기와 공간에 접근할 수 있도록 보장하며 이는 동물 복지의 특정 정의에 부합합니다. 농부들은 특정 기간 동안 동물들이 외부에 있도록 함으로써 효율적인 농장 운영을 유지하면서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관행은 특히 윤리적 대우와 생산성을 우선시하는 환경에서 현대 가축 관리의 핵심 측면으로 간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축 사육에 주목할 만한 측면 중 하나는 농장에 있는 수컷과 암컷 동물의 수에 큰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불균형의 주된 이유는 소를 사육하는 주요 목적이 육류 생산이기 때문입니다. 황소는 소보다 훨씬 더 크고 고기 생산량도 높기 때문에 농부들은 일반적으로 전반적인 고기 생산량을 극대화하기 위해 수컷소를 키우는 데 우선순위를 둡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을 통해 가축 유지 관리에 필요한 자원을 최적화하는 동시에 시장 수요를 보다 효율적으로 충족할 수 있습니다. 반면 암소는 주로 번식 목적으로 사육됩니다. 농장에서 이들의 주요 역할은 새끼를 번식하고 출산하여 향후 육류 생산을 위한 지속적인 가축 공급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일부 암소는 고기를 얻기 위해 사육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수컷에 비해 근육량이 적기 때문에 덜 선호됩니다. 결과적으로 농부들은 번식 주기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수만 유지하면서 암소의 개체수를 신중하게 관리합니다. 이러한 선택적 접근 방식은 육류 생산과 가축 사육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방글라데시에서는 가장 크고 가장 아름답고 단정한 황소와 가장 부드러운 머리를 가진 황소가 다양한 지역 축제에서 종종 전시됩니다. 이 황소는 인상적인 신체적 특징으로 인해 존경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러한 축하 기간 동안 행해지는 전통적인 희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매년 제사를 지내는 제사는 가장 중요한 행사 중 하나로 종교적, 문화적 관습의 일환으로 수천 마리의 소를 도살합니다. 이러한 희생에서 나온 고기는 가족, 친척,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분배되어 자선과 공동체의 정신을 강화합니다. 고품질 희생 동물에 대한 수요가 매년 계속 증가함에 따라 이 전통은 이 지역의 가축 농장의 개발과 확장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쇠고기는 방글라데시 식단의 중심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방글라데시 전역의 시장에서 널리 판매됩니다. 육류 소비의 주요 원천인 쇠고기는 거의 모든 시장에서 가공 및 판매되므로 경제적 배경에 관계없이 모든 가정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매일 먹는 음식이든 특별한 날을 위한 음식이든 가족을 위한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 신선한 쇠고기를 편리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방글라데시에서 가장 사랑받는 전통 요리 중 하나는 방글라데시 요리 유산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는 쇠고기 카레입니다. 향신료가 풍부하고 풍미가 가득한 비프 카레는 종교 축제, 결혼식, 가족 축하 행사 등 모든 모임에 없어서는 안 될 부분입니다.
요리 방법은 지역마다 다르며 요리 기술과 향신료 조합도 다르지만 깊고 향긋한 맛은 여전히 방글라데시 사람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이 요리는 종종 향긋한 쌀, 파라타 또는 난과 함께 제공되어 축제잔치의 필수품이 됩니다. 쇠고기 카레의 문화적 중요성은 가축 사육과 전통 방글라데시 요리 사이의 뿌리 깊은 연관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엄지손가락을 치켜쓰고 친구나 가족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알림벨을 켜서 향후 업로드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는 여러분에게 흥미로운 콘텐츠를 많이 준비하고 있으며 이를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에 대한 생각, 앞으로의 주제에 대한 제안, 간단한 인사 등 자유롭게 아래 댓글을 남겨주세요. 나는 항상 여러분의 의견을 읽고 여러분 모두와 소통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 놀라운 커뮤니티에 참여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때까지는 지금은 안녕.